케이비씨에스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. 남양주시가 최근 발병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예방을 위해 지난 삼 일부터 십일 일까지 공공근로사업 참여자를 대상으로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. 공공근로사업은 취업 취약계층의 취업 기회를 확대하기 위한 제도로 이천이십 년 제일 단계 사업에는 구백육십육 명이 신청해 최종 백이십오 명이 확정됐습니다. 이들은 오는 사월 말까지 칠십오 개 사업장에서 근무하며 예방교육은 사업장에서 개별 진행됐고, 바이러스 예방 마스크를 배부해 착용하고 행동수칙 영상교육을 실시하는 등 기존의 안전교육보다 더욱 강화했습니다. 시 관계자는 공공근로사업 대상자 대다수가 육십오 세 이상 취약계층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에 깊은 주의를 두고 있다라며 사업장 안전점검으로 예방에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뉴스였습니다.